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국내, 해외 모든 경기들을 하루마다 최신으로 분석해서 가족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적중이 어렵거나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저희 천교수 가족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가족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내내 언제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사월 십칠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인 대 알힐랄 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알아인은 유에이이 리그에서 강력한 경기력을 발휘하고 있으며 특히 홈 경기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격적인 축구와 빠른 전환 플레이로 많은 경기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특히 강한 공격 라인을 자랑합니다. 이 팀은 그룹 스테이지와 토너먼트 초기 라운드에서 여러 팀을 꺾으며 준결승에 올랐습니다. 알힐랄은 사우디 프로리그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며 국제 무대에서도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알힐랄은 방어적인 안정성과 중앙에서의 강력한 플레이를 바탕으로 상대팀을 압도해왔으며 특히 원정 경기에서도 견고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알아인은 자신들의 홈 경기장에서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이들의 홈 경기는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알힐랄은 원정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는 그들의 전술적 유연성과 탁월한 경기 운영 능력 때문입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간의 전술적 대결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아인의 홈 이점과 공격적인 축구는 알힐랄의 조직적인 수비와 만나 치열한 경기를 펼칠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두 팀은 각각의 강점을 살려 접전을 벌일 것으로 보이며 득점 기회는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사우스햄튼 대 프레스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이번 시즌 챔피언십에서 상위권에 위치하며 승격을 목표로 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은 전반적으로 안정된 성적을 유지하며 특히 홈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프레스턴은 중하위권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승점을 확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원정 경기에서의 부진이 이 팀의 큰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사우스햄프턴은 자신들의 홈 경기장에서 뛰어난 성적을 자랑합니다. 특히 강력한 공격진과 견고한 수비 조합이 홈팬들 앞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반대로 프레스턴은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좋지 않으며 특히 수비에서의 취약점이 여러 경기에서 드러났습니다. 사우스햄프턴은 공격적인 축구를 선호하며 중앙 미드필더와 공격수의 연계 플레이가 팀의 득점력을 높이는 주요 요소입니다. 팀의 핵심 선수들이 상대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하고 있으며 특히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레스턴은 보다 수비적인 접근을 하고 있으나 역습을 통한 득점 시도가 주요 전략입니다. 이 팀은 특히 경기 막판에 집중력을 발휘하여 좋은 결과를 얻으려 하고 있습니다.
사우샘프턴은 승격을 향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홈팬들 앞에서의 경기에서는 더욱 강한 모습을 보이려 할 것입니다. 프레스턴은 강등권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승점을 확보하기 위해 싸우고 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그 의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 경기는 사우샘프턴의 홈 이점과 프레스턴의 원정 약점이 분명히 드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우샘프턴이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으며 프레스턴은 수비에 중점을 두고 역습을 시도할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사우샘프턴이 근소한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이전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최종 조합 픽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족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스물네 시간 내내 언제든 문의주세요. 영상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경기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시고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바르셀로나 대 파리생제르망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이번 시즌 라리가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이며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의 성적이 뛰어나며 캄프누에서의 경기력은 유럽 내에서도 손꼽힙니다. 바르셀로나는 조직적인 공격 플레이와 탄탄한 수비 조직력을 바탕으로 다수의 경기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망 역시 리그 일 부에서 선두를 달리며 뛰어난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파리생제르망은 특히 공격진의 화려함과 개별 선수들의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를 지배하는 경향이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도 강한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바르셀로나는 홈 경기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팀으로 캄프누에서의 경기는 상대팀에게 언제나 큰 도전이 됩니다. 이번 시즌 홈 경기에서 높은 득점률과 함께 견고한 수비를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파리생제르망은 원정 경기에서도 높은 경기력을 유지하며 특히 주요 선수들의 개인 능력을 활용한 빠른 공격 전환으로 많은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홈 이점과 조직적인 플레이, 그리고 파리생제르망의 공격적인 전략과 개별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이 맞붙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두 팀은 각각의 강점을 살려 치열한 경기를 펼칠 것이며 득점 기회가 여러 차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팬들은 기술적으로 뛰어나고 전략적인 축구 경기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도르트문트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도르트문트는 분데스리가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강력한 공격 라인과 빠른 속도의 축구로 많은 경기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의 경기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선수의 공격 포인트가 팀의 강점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라리가에서 견고한 수비와 전략적인 경기 운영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디에고 시메오네 감독의 리더십 아래 팀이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아틀레티코는 원정에서도 상대적으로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조직적인 수비와 카운터 어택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자신들의 홈구장인 시그널 이두나 파크에서 뛰어난 성적을 자랑하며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서의 공격적인 플레이와 빠른 전환은 많은 유럽 팀들에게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원정 경기에서의 견고한 수비 전략으로 유명하며 이를 통해 많은 중요한 경기에서 승점을 얻어왔습니다. 원정에서의 성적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도르트문트와의 이 차전에서도 강한 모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는 홈에서의 강점을 살려 경기를 주도하려 할 것이며 아틀레티코는 견고한 수비와 카운터 어택으로 이를 상쇄하려 할 것입니다. 도르트문트의 공격적인 축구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조직적인 수비 사이에 흥미로운 대결이 될 것입니다. 양 팀은 각각의 전략을 극대화하여 경기를 펼칠 것이며 접전이 예상됩니다. 두 팀 모두 득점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이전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최종 조합 픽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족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스물네 시간 내내 언제든 문의주세요. 영상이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나머지 경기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시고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울산현대 대 요코하마 마리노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울산현대는 K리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특히 홈경기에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산은 조직적인 수비와 효율적인 공격 전술로 많은 경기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꾸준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제이리그에서 빠른 속도의 공격 축구로 유명하며 리그에서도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코하마는 공격적인 전술과 개별 선수들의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상대방을 압도하는 경기를 선보이고 있으며 원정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울산 현대는 홈에서의 강세가 두드러지는 팀입니다. 특히 홈 경기장에서의 강력한 팬 지원과 안정된 경기 운영은 울산을 더욱 강한 팀으로 만들어줍니다. 반면 요코하마 마리노스는 원정에서도 뛰어난 경기력을 자랑하며 공격적인 플레이로 많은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간 바 있습니다. 다만 인천 유나이티드에게도 이 패를 기록하는 등 K리그 팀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는 울산 현대의 조직적인 수비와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공격적인 플레이가 맞붙는 매우 흥미로운 대결이 될 것입니다. 울산은 홈 이점을 살려 경기를 주도하려 할 것이며 요코하마는 이를 뚫고 득점을 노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두 팀 모두 득점할 가능성이 있는 치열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경기 울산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